색칠 도구, 에이포지 두 장, 가위, 필기구, 풀이나 유리테이프를 준비합니다. 에이포지를 정사각형으로 만들어 줄게요. 한 끝점을 반대쪽 모서리에 맞춰 세로로 접어주세요. 남은 부분을 접어내렸다가 펴줍니다. 방금 접은 선을 따라 잘라주세요. 같은 방법으로 한 장 더 준비해줍니다. 대각선으로 접었다 펴주세요. 중심점을 향해 방석 접기를 해주세요. 펼쳐서 접은 선에 맞추어 반 접어 올립니다. 나머지 세 군데도 같은 방법으로 접어주세요. 뒤로 돌려 한 번 더 방석 접기를 해주세요. 바깥 방향으로 열어 접어줍니다. 뒤로 돌려 네모 공간 안에 여러분이 나중에 커서 되고 싶은 꿈을 그려보세요. 그림 주변 칸 중 가장 윗 칸에는 직업을 쓰세요. 왼쪽 칸에는 꿈을 위해 노력할 점을, 오른쪽 칸에는 꿈을 위해 내가 할 수 있는 활동을, 아래 칸에는 어떤 마음을 가져야 할지 써보세요. 예쁘게 색칠해줍니다. 다른 종이를 반으로 접어내려요. 한 번 더 반을 접었다가 펴줍니다. 중간선을 따라 대문 접기를 해주세요. 양쪽에 손가락을 넣어 세모 지붕을 만들어주세요. 세로선을 대각선에 맞추어 비스듬히 접어줍니다.
다른 쪽도 똑같이 해주세요. 뒤로 돌려 날개를 접어 풀이나 테이프로 붙여줍니다. 다시 돌려 중간에 세워주면 받침대가 됩니다. 그림 액자를 받침대와 붙여주세요. 받침대에는 미래의 내 모습을 글로 표현해보면 좋습니다. 뒤쪽에는 이름을 써주세요. 교실에 전시하고 친구들과 이야기를 나눠봅시다.